숨 쉬고 싶어. 나에게는 해도 물도 필요하지 않아. 그런 거 없이도 배부르게 살 수 있으니까. 나에게는 시들 걱정 필요하지 않아. 밟히고 뭉개져도 내 색을 잃지 않으니까. 모든 게 좋아 보여. All things I have are looking good, looking good. 하지만 내가 행복하지 못했던 이유는
You know what? 나도 숨 쉬고 싶어. 비를 삼키고 뿌리를 내고 싶어. 정말 잔디처럼, 정말 잔디처럼.
바람이 불면 간지러워하는 들판을 봐. 흔들거려도 내 풀잎은 느껴지지 않아. 덕땅 감았다는 맨살에 부끄러워하는 저 풀들과 다르게 난 생기가 돌지 않아. 그들은 좋아 보여. All things I have are looking good, looking good. 시들어가는 모습도 아름다운 이유는
You know what? 나도 숨 쉬고 싶어. 비를 삼키고 뿌리를 내고 싶어. 정말 잔디처럼, 정말 잔디처럼. 빛 없이 물 없이 영원할 것 같았던 나의 잔뜩 상해버린 가짜 풀잎이 느껴지네.
나도 숨 쉬고 싶어. 비를 삼키고 뿌리를 내고 싶어. 정말 잔디처럼, 정말 잔디처럼.
나도 느끼고 싶어. 살아있다고 하늘을 벌럭이고 싶어. 잔디처럼 정말 잔디처럼.
나에게는 해도 물도 필요하지 않아. 그런 거 없이도 배부르게 살 수 있으니까. 나에게는 시들 걱정 필요하지 않아. 밟히고 뭉개져도 내 색을 잃지 않으니까. 모든 게 좋아 보여. All things I have are looking good, looking good. 하지만 내가 행복하지 못했던 이유는
You know what? 나도 숨 쉬고 싶어. 비를 삼키고 뿌리를 내고 싶어. 정말 잔디처럼, 정말 잔디처럼.
바람이 불면 간지러워하는 들판을 봐. 흔들거려도 내 풀잎은 느껴지지 않아. 옥당가 맞닿은 맨살에 부끄러워하는 저 풀들과 다르게 난 생기가 돌지 않아. 그들은 좋아 보여. All things they have are looking good, looking good. 시들어가는 모습도 아름다운 이유는
You know what? 나도 숨 쉬고 싶어. 비를 삼키고
조금 더 큰 공을 만져서 처음엔 많이 어색했는데 많이 하다 보니까 킨볼에 대해서 정말 좋았고요.
이거를 하면서 친구들하고 협동심도 느끼면서 정말 재밌게 킨볼을 배웠습니다.
이 인기 종목인 킨볼을 하면서 다른 종목보다 좀 잘 알려지지 않아서 재밌을까 하기도 했지만 요즘에는 축구, 농구 이런 알려진 종목보다 더 재밌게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요즘에는 킨볼하러 학교 오는 그런 생활을 보내고 있습니다. 재밌어요.
재밌어요. 네, 재밌어요.
잘 알려지지 않아서 방법도 잘 몰라서 처음에는 어려웠는데 방법 익히고 하다 보니까 더 타격하는 것도 재밌는 것 같고 친구들과 더 재밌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운동 종목으로만 했다가 이제 우리가 전문적으로 배우고 나서부터 굉장히 재밌었고 친구들하고 협동심을 기를 수 있어서 정말 좋았어요.
때는 되게 재미없다고 했는데 경기를 하다 보니까 재밌는 것 같은데 가장 킨볼의 좋은 점은 수비할 때 그 수비하는 희열과 타격할 때 그 희열은 주체할 수 없는 것 같아요.
킨볼을 할 때는 경기 규칙도 잘 몰라서 재미없고 그랬는데 규칙을 알게 되고 하니까 재밌고 그 스트레스도 풀리고 좋았어요. 그 경기 규칙도 잘 몰라서 재미가 없었는데 경기 규칙을 <laughs> 알게 되니까 아, 다시 다.
킨볼 하다 보니까 이렇게 단합력도 생기는 것 같고 서로 대회에 나가며 추억도 쌓이고 요즘은 재밌게 하고 있어요. 네. 단합도.
하게 돼서 어색한 친구들과 말이 튀게 되고 그리고 친해지게 돼서 뭐 친구가 많이 생겼고 킨볼이라는 운동을 처음 알게 되었는데 그래서 이 운동을 시작하게 되어서 더 자세히 알게 되고 전국대회라는 것도 나가보고 그 경험도 쌓아서 더 재밌고 뭐 어렵거나 힘든 게 있으면 뭐 킨볼 같이 하는 친구들과 같이 해결도 하고 그래서 킨볼을 배우게 돼서 너무 좋았습니다.
바람이 불면 간지러워하는 들판을 봐.